뒤에 거기서 뭐해, 스테고? 왜, 왜, 왜? 어, 스테고잖아. 미안. 뒤에, 이게 말이 돼? 오늘 공룡은 스테고케라톱스. 뒤에 스테고케라톱스가 뭐니? 아, 스테고케라톱스가 뭐냐면 그게 바로 이 트리케라톱스랑 그 스테고사우루스랑 섞은 공룡이야. 그럼 이제 하나의 스킬을 배워볼까? 보여줄까? 알겠어. 나야? 유연번개, 유연대 트리케라 스테고가 나타나 번개의 힘을 받아서 공격한다. 왜 날 때려? <laughs> 티에, 뭐야, 좀 강하다. <laughs> 오늘은 트리케라 가지고, 오늘 스테고케라톱스 가지고 놀아봤는데요. 트리케라를 옛날에 만들어봤고 요즘 색칠했어요. 와우. 다음에는 추천한 공룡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.